안녕하십니까? 신문을 읽어주는 남자 지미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매일경제신문 오피니언 면에 있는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은둔처와 리더십입니다. 팩트로는 리더는 본질에 집중할 고독한 은둔처가 필요하다. 그곳에서 혁신이 싹 튼다입니다. 카페인 중독의 시대다. 이른 아침부터 수없는 미팅에서 마시는 커피와 음료 속의 카페인 섭취도 있겠지만 카카오톡, 페이스북, 인스타로 이어지는 모바일 관계 중독을 의미한다. 신호와 소음이 혼재된 정보 홍수로부터 잠시만이라도 벗어나 무엇이 진실로 중요한지 차분히 몰입할 시간이 간절하다. 돌파구는 없을까? 인생의 변화를 주고 싶다면 일본의 저명한 경영 컨설턴트 오마에 겐이치가 강조하는 것처럼 세 가지 중 하나를 시도하는 수밖에 없다. 시간 사용법을 바꾸거나 생활 장소의 이동 또는 새로운 사람을 사귀는 것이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창립자 빌 게이츠가 일 년에 두 번씩 한 보따리의 책을 들고 홀로 오두막에 들어간다는 생각하는 주간 싱크위크의 바로 그런 경우다. 요즘 화두인 챗지피티와 인공지능 같은 혁신적 프로젝트나 사업의 돌파구로 인해 새삼 은둔처의 중요성이 부각된다. 오두막은 혁신의 산실이었다. 리더에겐 고독은 사치가 아니라 필수다. 독일이 강대국이 된 배경에도 고독과 은둔처 개념이 자리 잡고 있다. 프로이센이 나폴레옹에게 패배한 뒤 재건 과정에서 빌헬름 폰 훔볼트에게 의뢰하여 베를린 훔볼트 대학을 창립하게 되었을 때 내세운 두 개의 개념은 고독과 자유의 und Freiheit. 대학은 지식인의 은둔처 역할을 하였다. 혁신적이고 독립적인 사고가 탄생할 수 있는 기반이다. 은둔처는 숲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도심의 빌딩 옆에도 숨어있다. 젊은 시절 존경했던 직장 상사는 힘든 과제를 시키고 나면 나지막한 목소리로 우리 한잔할까? 그라고 제안하곤 했다. 그가 데려간 곳은 화려한 식당이 아니라 뜻밖에도 재래시장 옆에 소박한 주점이었다. 주인 할머니는 그를 가리켜 아무개 학생이라 부르고 있었다. 그가 대학생 때부터 이용했기에 생긴 습관으로 좋게 삼십 년 이상 된 단골 식당임을 알 수 있었다. 허름한 그 식당은 그만의 은둔처였다. 함께 어울려 먹는다는 것의 본질은 무엇일까? 식탁은 육체의 허기를 해소하고 정신적 갈증을 나누며 이성을 유혹하는 공간이며 문화 생산자로서도 역할을 하지만 사업이 이루어지는 장소이기도 하다.
언론인 시절 만났던 화상연합회 회장과의 식탁이 떠오른다. 그의 은둔처는 연희동의 화교가 운영하는 중식당이었다. 금문 고량주 잔이 돌고 분위기가 무르익자 그는 뜻밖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음식이 아니라 경험을 들려주기 위해 나를 초대했다는 것이다. 혹시라도 나중에 중국에서 사업을 하거나 화교와 비즈니스를 하려면 원탁 문화를 이해해야 합니다. 둥근 식탁에서 맛있는 음식을 나누고 술잔이 오가면서 진짜 업무가 이뤄지기 때문이지요. 다만 처음 만난 자리에서 서두르지 말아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처음에는 상대방에 대한 인상, 신뢰, 품위 같은 것을 살핀 뒤 믿을 수 있다는 판단이 서면 두 번 만나고 본격 업무 이야기는 세 번 만났을 때 나누라고 저는 배웠습니다. 세월이 한참 흘러 내가 한류 콘텐츠를 수출하는 회사의 대표이사가 되어 대륙시장 문을 두드리게 되었을 때 그가 해준 말은 값진 조언이 되었다. 만나자마자 형 동생하며 흉금을 트자는 한국적 방식은 사적인 모임이라면 어떨지 몰라도 중요한 자리에서는 통하지 않았다. 언어와 언어 사이에 숨겨진 비언어적 표현의 미묘함을 포착할 줄 아는 것이 곧 실력이었다. 은둔처는 곧 리더의 훌륭한 소통수단이다. 흉금을 털어놓을 수 있는 은둔처가 없다면 그는 무색무취한 리더십의 소유자일 가능성이 높다. 극단적으로 이렇게 말하고 싶다. 당신의 은둔처를 내게 보여다오. 그러면 나는 당신이 어떤 리더인지 말해주겠소. 이상으로 송관승 리더십과 자기계발전문 작가님의 글입니다. 오늘에서야 비로소 대한민국 남자들이 한 번씩 나만의 동굴로 들어가고 싶은 이유를 알겠습니다. 한국의 여학생들이여. 그때엔 그냥 그 남자를 두시고 동굴에서 자기 발로 나오기를 기다려주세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내일 만나요. 제발.